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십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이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아멘. 잠언 십사 장 칠 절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이 땅에서 미련한 자를 멀리하고 지혜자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왜요? 미련한 자와 동행하면 결국 그와 같은 길을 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고 명령하면서 그 입술에 지식이 있는 것을 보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너는 미련한 사람에게서 되도록 멀리 떨어져라. 그의 입술에서는 아무런 지식도 얻지 못할 것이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미련한 사람이란 지혜가 없는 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고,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런 마-, 미련한 자가 겉으로 볼 때는 매우 지혜로운 자로 보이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자는 세상 지혜에 있어서는 아주 탁월, 탁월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재테크하는 법, 인간관계에서 잘 소통하는 법, 직장에서 승진하기 위해 가져야 하는 처세법 등을 아주 잘 알 수 있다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세상의 지혜를 자랑하는 자들에게 끌리기도 하고 그들을 추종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들의 지혜는 땅의 지혜이기에 도리어 참된 지혜를 얻는 데에는 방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는 무엇입니까? 정직, 정직함입니다. 성실함이고요. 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다른 이들을 위해 희생하는 것이죠. 이것이 하늘로부터 임하는 지혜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지혜는 이러한 하늘의 지혜에 반대되는 것을 교훈합니다. 능력 있고 힘 있는 사람에게 잘 보여야 하고 그에게 잘해야 됩니다. 아, 다른 이들을 위해 희생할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을 잘 이용해야 한다고 말하죠. 의를 행하기보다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위로 올라가서 성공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세상의 지혜입니다. 이러한 세상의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늘의 지혜를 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공허하고 허망한 인생의 마지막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짓과 기만으로 인해 도무지 풀 수 없을 정도로 꼬여버리는 상황이 그에게 기다리고 있겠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지혜를 자랑하는 자들을 따르지 말고 그들에게서 멀리해야 되겠습니다.
어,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아야 됩니다. 왜요? 그들과 함께하며 그들의 말을 듣다 보면 자연스레 영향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일단 이런 세상 지혜자들의 말을 듣고 있으면 두 가지 감정이 찾아오게 되죠. 첫 번째는 세상 욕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두려움이에요. 왜 이런 감정이 찾아올까요? 세상 지혜자들은 헛된 희망을 부풀려서 말하기 마련입니다. 뱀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여자를 유혹했던 것처럼 이들은 세상적인 성공과 부와 명예를 짧은 시간 안에 얻어서 행복해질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이들의 말을 듣고 있으면 세상 욕심이 점점 더 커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두려움은 왜 찾아올까요? 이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시기를 놓쳐서 결국 세상 성공에 이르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지금이 기회이며 지금 당장 결단하고 따라오지 않으면 결국 도태되어서 패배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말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런 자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들의 말을 듣지 말고 주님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하고 주님과 동행해야 돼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와 동행하며 형제자매들과 함께 교제할 때 비로소 우리는 세상의 가르침과 유혹에 맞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길을 걸어가는 자들은 참된 지혜를 얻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세상 현자의 가르침을 멀리합시다. 그리고 주님을 따릅시다. 주님이 우리에게 참된 생명과 기쁨의 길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